삼백십육 다시 이 번지 어, 정지정정은 어저께부로 끝났고 오늘 주일 예배 드리고 와서 오후에 어, 지금 시간이 세 시 삼십, 아, 두 시 삼십삼 분입니다. 두 시 삼십삼 분인데 에, 오늘부터 에, 천안밭 과수원 육백이십 평 임대를 냈는데 에, 여기가 바로 길 옆에 있습니다. 우리 밭이랑 붙어 있어 가지고 오늘은 여기에 과수원 정지정정을 시작을 합니다. 이것도 한, 한 오 일까지 하면 안 되고 한 사 일 정도, 좀 빠른 속도로 해서 사 일 정도 해서, 아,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이거 마치고 나면 이제 이렇게 해서 전지전정을 하는 겁니다. 전지전정을 하고 이렇게 해서, 어, 전지전정을 해서 오, 이제 사 일 정도 해서 이걸 마쳐야, 아, 됩니다. 이걸 마쳐야, 아, 이거 지금 손볼 것이 좀 되네요. 이것이 없는가 했더니 이렇게 해서 전지전정을 합니다. 예. 이걸 밑에 것은 잘라내고 긴 것도 잘라내고 그래서 아, 합니다. 오늘 한만 다섯 개만 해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삼월 십육일 오늘 천남밭 두 번째, 아, 전정일을 합니다. 글빛 조화 농원은, 어, 봄에 이렇게 단장을 좀 해야 됩니다. 어, 이렇게 생긴, 어, 귤나무들을 단장을 어저께 했더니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아, 이렇게 이뻐진 나무들을 아, 금년에 많이 열매가 맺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나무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오늘도 저녁부터 비가 온다고 해서 오늘 일량을 많이 해야 되는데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년에 수지병에 걸렸던 나무들은 밑으로 잘라 놨더니 나무가 별로 크질 않았는데 이런 나무를 좀 많이 키워 놓아야 됩니다. 자, 여기에 거의 한 구십 주, 어, 구십 주인데 저쪽에 우리 밭보다는 나무들이 그렇게 많이 손볼 것이 어, 적어서 좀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오늘 삼십 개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목표는 삼십 개인데 에, 내일, 오늘 밤부터 비가 오면 내일 할 수가 없으니까 아, 금주에 이거 맞춰야 되는데 큰일입니다. 다음 주에는 파쇄기를 빌려놨기 때문에 날짜를 못 맞추면 파쇄를 할 수가 없어서 어, 이게 나무가 지금 많은 것들이 다 잘라내야 됩니다. 자, 오늘 이거를 싹둑싹둑 잘라내는 일들을 감당해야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폼을 잡고 어, 제가 <laughs> 일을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를 주셔서 감사하고 일할 수 있는 건강 주셔서 감사하고 모든 게 감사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아, 삼월 십육일 오늘 아침 여덟 시부터 부지런히 내일 비가 온다 해서 어, 전전을 했습니다. 전지전령을 했는데 지금 나무가 이렇게 형편없는 나무들입니다. 아, 그것을 이렇게 깔끔하게 아, 했습니다. 오늘 서른세 개를 했습니다. 아, 최고 했습니다. 뭐, 제일 많이 할 때가 스물네 개 정도까지 했었는데 오늘은 하여튼 부지런히 해서 내일 비가 온다기 때문에, 아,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적은 것들이 좀 있어 가지고 오늘은 좀, 어, 숫자가 좀 많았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전전을 하면서도 지치긴 하지만 많이 하니까 신납니다. 이거는 작년에 톱으로 막 잘라 가지고, 어, 수지병이 와서 톱으로 막 밑에 잘라서, 어, 순이 올라왔습니다. 도장지가 올라온 것을 가지고 아, 이걸 이제 주지로 잡아 가지고 아, 이제 할 겁니다. 이것들 다 주지를 잡아서 키울 나무들입니다. 그래도 원래 열매가 좀 열릴 겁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앞으로 내가 보기에는 이틀은 해야 됩니다. 이틀. 이틀을 하면 어, 다 끝나겠는데, 내일이 비가 안 와야 아, 이거를 마칠 수가 있는데, 내일 비가 오고 수요일날 비 안 오면은 수요일날도 일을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 비가 안 오면, 아, 오전만 비가 오더라도 어, 뭐 한데 이거 비 날씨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질 겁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서른세 개를 작업을 했습니다. 좋아요. 오늘도 같이 놀아줘서 좋았지? 응? 너는 잠자고, 응? 아빠는 일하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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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음, 아, 가자. 자, 오늘 서른세 개를 했습니다. 응? 네가 길잡이 할래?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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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이거 이렇게 돌들이 많아서 아이고 다니기가 힘듭니다. 아이고야야야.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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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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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것은 동백나무입니다. 동백꽃이 피었습니다. 동백꽃, 동백꽃들이 피었습니다. 자, 보세요. 동백꽃들. 자, 동백꽃들이 피었습니다. 네, 극지성이 죽은 것들이 많습니다. 가자. 우리 친구, 우리 친구입니다. 우리 친구, 우리 친구, 가자.